고객의 스타렉스 캠핑카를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 찾아왔는데 오방방TV에서 리뷰 영상 올려봅니다.
자, 서민 캠핑카에서 그 사장님이 또 다른 차를 소개를 했는데 이번엔 스타렉스입니다. 스타렉스 요거는 지금 현재 좀 이렇게 침상이 다 준비가 돼 있는데 캠핑카로 요걸 업그레이드 시키신다면서요?
예, 1년 전에 저희한테 이제 제작을 했는데 이번에 이 좀 변형과 여러 가지 추가 작업이 좀 있어요.
네. 다니시다가 이제 뭔가 불편하거나 아니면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시고 싶어서 이제 고객이 다시 찾아오셨나 봐요.
예, 예,
네. 자, 여기 일단은 조명이 어떻게 좀 환하게 하고서,
예. 뒤에부터 설명을 드릴까요?
네.
예,
여기 침상에 이 매트부터 이게 지금 하나로 이렇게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예. 이거 일일이 하나하나 다 씌운 거예요. 보면 이렇게 일일이 다 씌웠기 때문에,
근데 요 잠깐 들어보시겠어요? 여기에 사물함을 갖다가 만들었네요. 작은 물품들을.
예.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위에서도
오픈 시킬 수 있게. 예, 엄청난 사물함이 나오네요. 아우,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엄청납니다.
이렇게 위에서도 열 수가 있고 밑에서도 슬라이드로.
네. 바깥에서도 열고, 네, 바깥에서도 열고 닫고 레일을 설치하셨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또 오픈할 수 있고, 여기 차주분이 놀러를 많이 다니시는 것 같아요. <laughs> 물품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옆에도 그냥 간단한 수납장과 전기시설이 있네요. 이 전기를 갖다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거 저쪽에, 예, 저쪽에 제가 올라갈게요.
배터리가?
이쪽이 전기칸이에요. 예. 지금 보면 인산철 배터리 아니고 이제 예산이 약간 부족해 가지고 딥사이클 배터리, 예, 예.
이게 1년 전 된 거니까, 1년 전. 네.
딥사이클 배터리 300A.
300A.
그리고 인버터는 순수 정현파 인버터 3kW. 그다음에 여기 짐을 뭘 많이 넣어놨는데 한전 충전기하고 주행 충전기도 들어있어요.
네. 다 들어가 있고요.
이 밑에 있는 짐이 많아가지고.
예.
예, 그렇게 구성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아, 태양광.
예, 태양광 컨트롤러, 그 다음에 이거는 실내 등, 그 다음에 USB 인버터 스위치, 예, 인버터 스위치고,
인버터 스위치. 요게 220인가 보죠?
예, 콘센트, 그 다음에 시거잭 3개,
콘센트. 시거잭. 아, 시거잭 3개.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이번에 원래는 안 달려 있다가 추가가 됐어요. 독일 에버스페크 D2L 무시동 히터.
아, 무시동 히터.
예, 이거는 추가 지금 장착을 했고 전기선만 연결하면 되게 돼 있고.
예, 예. 아, 네. 저거는 이제 확장판이네요.
예.
확장판이 하나는 길고, 네.
예. 이게 할까요?
하나는 또 짧게 되어 있고, 기장도 좀 틀리네요.
예. 예, 이 지금 냉장고를 이 차주분이 예전에 미리 사놓은 걸 적용하다 보니까 많이 나왔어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쪽은 사모님 주무시고 이쪽은 사장님 주무시고.
남자분이.
예.
그래서 역시 그 서민 캠핑카답게 확장판 크기, 뭐 모양 전부 다 틀리네요. 고객 맞춤형이라서.
예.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수전.
예, 제가 돌아갈게요.
네.
예, 이렇게 지금 물이 안 들어있어요. 물을 다 빼고 오셨는데
네, 예, 예.
이렇게 예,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물이 나오는 거고,
아, 소리가 나네요. 네. 네. 물이 나오겠고.
그 다음에
물통, 이제 오수통.
20리터씩,
아, 20년.
예,
근데, 요 넓이가 워낙 커서 좀 더 큰 걸 해도 될 것 같네요.
예,
<laughs> 네.
예, 일단 이렇게 하고 남는 공간에 이제 설거지 용품을 원래 가방에 넣어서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요 샤워기까지,
그리고 예, 간이 샤워기,
샤워기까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간이 수납장까지. 그 위에는 이제 냉장고네요.
예, 냉장고 이렇게
예.
냉장 냉동고죠.
아, 냉장, 냉동고 다 되고요.
온도 조절에 따라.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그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요리해 먹을 수 있게끔 설치가 다 되어 있네요.
예, 전자레인지. 예, 예, 예,
거기다가 이제 이런 걸 수납할 수 있게끔 다 해 놓으셨는데, 여기 어떻게 바뀌나요?
예.
이제 앞으로?
예, 원래 여기 시트가 있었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이 시트 탈거하고 여기를 잘라 가지고 수전만 이쪽으로 당기고 이제 나머지는 없앨 거예요.
아, 아, 아,
이쪽 공간을 넓게 쓰신다고 했고, 그리고 천정 여기 엠보싱 추가로 작업이 지금 완료됐고, 무시동 히터 설치 이제,
예, 무시동 히터 요번에 한 게 현재는,
예, 이게 선만 연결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저 싱크대 잘라서 이쪽으로 붙이고,
예, 이제 수전을 바꿔준다는 얘기죠.
예, 위치도 바꾸고 이제 형태도 이제 조금 바꾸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옮길 거예요.
예, 예, 한쪽으로.
예.
그래서 가운데를 공간을 좀 더 확보시킨다는 뜻이죠.
예,
네. 그 다음에 기존 이런 매트 이런 거는 뭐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은데.
예, 이 침상 쪽은 손댈 거 없고, 그리고 이쪽에
예. 아, 수납, 사이드 수납장.
TV.
아, TV.
예, TV를 이제 차주분이 본인이 직접 달았는데 상당히 불안정하게 달았더라고요.
아, <laughs> 아, 예.
예, 이걸 제가 다시 좀 안정적으로 이제 달아주기로 했고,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TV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수전, 그 공간 확보라든가 모양, 형태를 다 바꿔주고, 엠보싱, 그 다음에 이제, 무시동 히터를 더 추가하셨네요.
예, 예, 예. 무시동 히터. 예,
네. 외부 조명. 자, 한번 꺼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안에서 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기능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예.